안녕하세요, 네시쌤입니다. 오늘은 폴리젤 연장을 해볼 건데 스킨 핑크색으로 연장을 해볼 거고, 우리가 폴리젤 연장하다 보면 큐티클 사이드 부분에 넘쳐서 단차를 맞추려고 갈아주는데 여기서 시간을 너무 많이 씁니다. 단차 없이 연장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dual tip 고르실 때는 dual tip을 눌렀을 때 딱 맞는 게 아니라 살짝 갖다 댔는데 맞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갖다 대고 눌렀을 때 사이드가 맞으면 꽉 눌렀기 때문에 떼고 났을 때 사이드 부분에 양이 적어요. 그래서 잘 꺾어집니다. dual tip을 살짝 얹었을 때 옆에 사이드가 맞아야 되는데 지금 많이 작습니다. 살짝 갖다 댔는데 사이드가 맞으면 돼요. 네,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검지는 이렇게 해보고 나머지 손 dual tip 골라주세요. 네, 젤 클리너를 담을 deep dish 준비해 주시고 키친타올 준비해 주시고요. 네, 붓 준비해 주세요. 폴리젤 연장할 때 짠 다음에 눌러주지만 이번에는 연장할 부분에만 먼저 폴리젤을 바를 겁니다. 자, dual tip을 갖다 댔을 때 칸을 잘 봐주시고요. 한 칸, 두 칸, 세 칸. 지금 세 칸이 free edge에 지금 다 있는데 free edge보다 조금 위인 이 두 번째 칸에 발라줄 거예요. 자, 두 번째 칸 쭉 오다 보면 살하고 손톱하고 분리되는 끝지점인 stress point 부분이 있는데 여기까지 폴리젤을 발라줄 겁니다. 그래야 사이드하고 큐티클 부분에 폴리젤이 묻지 않아요. 자, 이 부분에 폴리젤을 짜준 후에 내가 연장하고 싶은 길이만큼 연장을 해주고 curing을 해볼 겁니다. 폴리젤 하기 전에 베이스 젤 먼저 발라주면 좋습니다. 네, 본더 발라주시고, 네, 바로 폴리젤 바르면 유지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베이스 젤 바르시고 폴리젤 하셔야 됩니다. Curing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미경화 젤 닦아줄게요.
듀얼 팁을 끝을 큐티클 라인에 맞추고 밑으로 갖다 댔을 때, 원래 폴리젤은 이 위에 폴리젤이 있는 상태에서 눌러서 연장을 하는데, 지금 하는 기법은 큐티클하고 사이드 부분에 단차 없애는 게 너무 힘드니까 살하고 손톱하고 분리되는 끝 지점인 이 부분 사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이 지점까지만 폴리젤을 연장해 줄 겁니다. 갖다 대서 눌렀을 때 칸이 있어요. 한 칸, 두 칸. 자, 두 칸 정도의 끝으로 딱 가니까 살하고 손톱하고 분리는 그 끝 지점이 맞았어요. 이 부분까지 폴리젤을 발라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두 번째 칸에 쭉 오다 보면 이 지점인데 좀 비어 있으니까 살짝 위로 올라가서 폴리젤을 발라주면 되겠다 생각하시고 길이 연장해 주시면 됩니다. 디펜디시의 젤 클리너 넉넉하게 넣어주신 다음 양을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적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스 포인트 부분이 두 칸이었으니까 그 부분에 폴리젤을 얹어주고 젤 클리너 양 조절한 뒤 일단 스트레스 포인트 있는 부분에 폴리젤을 맞춰줍니다. 내가 생각한 만큼 올라갔으면 눌러서 자연스럽게 연결해 준 다음에 다시 젤 클리너 양 조절 후 길이를 만들어 주세요. 위에서 밑으로 쓸어주시면 되고요. 쓸어주시다가 두께를 어떻게 맞추죠? 보실 때는 이렇게 올려서 끝 부분을 보는 겁니다. 자, 프리 엣지가 갈 부분을 보면 여기 두께를 보실 수 있어요. 자, 이 부분으로 이 부분 두께 많다 싶으면 그 부분 쓸어주거나 붓으로 눌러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스트레스 포인트 부분 맞춰진 것 같아요. 듀얼 팁 큐티클 라인에 갖다 대고 쭉 내려오셔서 살하고 손톱하고 분리되는 지점에 폴리젤이 연결이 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 맞은편도 연결이 됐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핀큐어로 고정을 해줄 건데, 제가 듀얼 팁 사이즈를 좀 넉넉한 걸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놓고 손을 떼도 바로 올라오지 않아요. 좀 천천히 올라오는데, 근데 듀얼 팁이 작으면 빨리 올라옵니다. 빨리 떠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넉넉한 걸 사용해 준 거예요. 핀큐어로 이 뜬 부분을 눌러서 힘을 주시고 큐어링 하실 겁니다.
눌러서 curing. 자, 이렇게 각 cure가 됐고요. 완전 cure 60초 해볼게요. 자, dual tip 제거하실 때는 눌러주고 사이드 눌러주고 왔다 갔다 해서 제거해줍니다. 옆으로 보시면은 살하고 손톱하고 분리되는 지점부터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능선도 너무 자연스럽고 내 body와 폴리젤 단차가 크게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얇게 펴준 거고요. 펴서 작업을 해야 이 부분을 파일로 갈 필요가 없겠죠. 옆으로 보니까 이 부분, 네, 이 부분은 연결이 좀 잘 안 됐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또다시 폴리젤을 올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 그대로 놔두시고 다음 손 작업할게요. dual tip 갖다 댔을 때 한 칸, 두 칸, 두 칸 끝에 분리되는 지점 받고요. 자, 이렇게 쭉 왔는데 분리되는 지점보다 조금 더 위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살짝 올려줘야 돼요. 폴리젤을. 자, 뒤로 와서 이 부분 살짝 올려주기. 자, 먼저 사이드 부분 맞춰주고, 네, body 연결할 body. 그 다음에 반대편 사이드 부분 폴리젤 넉넉하게 해서 맞춰주고, 그 다음 내 자연 손톱하고 연결할 부분 눌러서 단차가 크게 없게 만들어 주신 다음 길이 조절합니다. 자, 길이 두께 보실 때는 끝 free edge를 보면서 폴리젤 free edge가 될 부분을 보면서 동일한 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다시 중지 갖다 대고 내렸을 때 사이드 부분 네, 폴리젤 닿았고요. 네, 반대편도 폴리젤 닿았습니다. 자, 이때 손을 떼도 빨리 뜨지 않기 때문에 핀큐어로 누른 후 curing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완전 cure 60초 해볼게요.
자, 옆으로 봤을 때 능선 자연스럽게 연결돼서 갈 필요 없고요. 옆에 사이드 보니까 여기 좀 비어있네요. 이 부분 양을 좀 넉넉하게 해야 됩니다. 여기는 어느 정도 맞춰줘서 조금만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약지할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해보기. 오른쪽은 조금 더 밑에 있었어요. 자, 갖다 대서 여기서 이제 커팅을 해줄 건데 최대한 쉐입을 덜 잡도록 내가 원하는 쉐입으로 깎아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오벌 쉐입으로 잡아볼게요. 클리퍼로 꼼꼼하게 최대한 쉐입을 잡지 않도록. 폴리젤을 얇게 연장한 이유는 손톱 끝부분, 프리지 부분을 파일로 갈기 싫어서 얇게 했습니다. 이 위에 폴리젤을 또 덮어줄 건데 그때 프리지 부분을 좀 얇게 작업할 거예요. 두께 조절을 최대한 하지 않기 위해서 얇게 발라줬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번에 폴리젤 좀 넉넉하게 짜주시고요. 네, 자연 바디 중앙에 올려주세요. 큐티클과 사이드 부분 얇게 작업을 해주시고 살에 묻지 않도록 1mm 정도 남겨주시고요. 자, 옆에 사이드 연결도 양을 좀 넉넉하게 해서 눌러서 만들어주시고 반대편 사이드도 양을 넉넉하게 밀어주시고, 자, 여기서 큐티클 라인에서 프리지까지 쭉쭉 내려옵니다. 자, 양이 많으면 덜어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서 두께 조절해줍니다. 능선 보면서 자, 큐티클 라인 조금 위로 하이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폴리젤로 하이 포인트 만들어주면 좋고요. 이 붓 옆면을 사용해서 큐티클과 사이드 부분 단차가 없도록 눌러주세요. 네, 자연 손톱하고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두께는 눌러주기. 자, 눌러주면서 두께를 맞춥니다. 프리 엣지 쪽으로 갈수록 폴리젤 양이 없게 해주세요. 끝에는 거의 쓸어주는 느낌으로 최대한 두께는 파일로 작업하지 않도록 만들어줘야 시간 절약할 수 있어요. 쉐입에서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들어갑니다. 표면 정리에서도 시간을 정말 많이 쓰는데 표면 정리는 샌딩만 할 수 있도록 작업해 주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자, 두께가 고르게 됐는지 잘 모르겠다 그럴 때는요, 프리 엣지를 보시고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 부분 두께가 괜찮은데 여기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 좀 눌러주기. 이렇게 해서 두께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물티슈로 손톱 주변 한번 닦아주세요. 바로 큐어링 하셔도 되고 다른 손가락 작업하셔도 됩니다. 폴리젤은 그렇게 빨리 흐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두 손가락 큐어링하고 작업하고 싶다면 그렇게 작업하셔도 되고요. 하다가 찍힐 수 있으니까 저는 두 손가락 하고 큐어링 해볼게요. 검지에 양이 많아서 뺀 폴리젤을 다시 사용할 거예요. 큐티클 라인 얇게, 사이드 얇게 밀어서 네, 사이드 부분 밀어주면서 여기 잘 안 된 부분 있죠? 살하고 손톱하고 분리는 지점에 폴리젤이 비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두께가 있게 눌러주면서 지나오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채워져요. 누르면서 많은 양으로 갖다 놓고서 하이 포인트 부분 만들어주고 자, 이제 붓 옆면을 이용해서 큐티클 부분 사이드 눌러줍니다. 좀 더 얇게. 네, 자연 손톱하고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도록 눌러주고, 여기도 맞은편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눌러주시고, 자, 아까 없던 부분 메꿔줬습니다. 큐티클과 사이드 눌러줬으면 위에서 밑으로 쓸어주기. 자, 밑에서 쓸 때 하이 포인트 부분 망가지지 않도록 쓸어주세요. 자, 쓸면서 프리즈 부분은 폴리젤이 많이 가지 않게 얇게 작업을 해줍니다. 자, 옆으로 봐서 능선 보셔서 잘 안 된 부분 눌러주세요. 두께 보면서 눌러주기. 두께 조절이 다 됐다면 한 번 더 쓸어주세요. 네, 큐어링 할게요. 네, 폴리젤 발랐고요. 쉐입 잡고 표면 정리는 그냥 샌딩으로만 작업할게요. 거친 표면 한 다음에 부드러운 걸로 해볼게요. 샌딩 하다가 너무 튀어나온 부분 있으면 파일로 좀 갈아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부드러운 부분으로 한 번 더. 자, 그 다음 물티슈로 깨끗하게 주변을 닦을게요. 사이드하고 큐티클을 닦다 보면 폴리젤 잔여물들이 있습니다. 잘 닦아주세요. 네, 깨끗이 닦았고 핑크 시럽젤을 얇게 발라보겠습니다.